안녕하세요, 코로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목소리가 좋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며칠 전 평소와 같이 캠핑장에 손님이 왔습니다. 아무런 기대 없이 들어갔는데 그 주인공은 지키미, 제 최애 주민입니다. 여러분, 지키미의 매력을 아시나요? 이 앙증맞은 몸매, 매력적인 볼터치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지키미. 우리 섬으로 오라고 했더니 하필 지목대상이 애플이. 역대급 고민에 빠지게 되었지만 눈물을 머금고 지키미를 데리고 왔습니다. 만남이 왔다면 이별도 있어야겠죠. 애플이는 벌써부터 짐 싸고 있네요. 애플이의 마지막 말 한마디 때문인지 정든 주민을 떠나보내려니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애플아, 잘 가. 넌 정말 귀여운 친구였어. 그렇게 눈물의 이별식을 끝으로 애플이를 쿨하게 보내줬습니다. 서론이 길어졌지만 오늘의 컨텐츠는 주민 교체 프로젝트! 현재 레모네이도의 주민을 보면 친절함과 먹보 주민의 성격만 3명씩 있는데요. 저는 모든 성격의 주민이 레모네이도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친절함 성격의 이호와 먹보 성격의 마티를 보내주고 성숙함과 아이돌 성격을 가진 친구 2명을 데리고 올 겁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가보자구! 먼저 주민을 데려오기 전에 이사 고민을 하는 친구부터 찾아줘야겠죠? 마을 회관에서 주민들이 스폰되기 때문에 울타리나 섬 크리에이터로 가둬주면 더 편하게 노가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사 노가다를 진행하려는데 해맑게 레모네이도를 뛰어다니는 마티를 보니 괜시리 미안해져서 선물을 주기로 했습니다.
어느
마지막까지 귀여운 우리 마티. 이렇게 저는 마티와 사진을 찍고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마지막을 기록해줬습니다. 이오와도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싶었는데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더라고요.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하며 본격적으로 이사 노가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선 저장해주고 하루씩 타임 슬립 해가며 이사 고민하고 있는 친구를 찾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저는 집과 마을회관 앞에 토관을 배치해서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을회관에 있는 주민 중 이사 고민을 하는 친구가 없거나 원하는 친구가 이사 고민을 하고 있지 않다면 종료 후 똑같이 하루씩 타임 슬립 해주면 됩니다. 저장할 요소가 있다면 저장 후 종료해도 상관없고 강제 종료를 해도 상관없으니 편하게 노가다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사가지 않았으면 하는 주민의 이사 키트를 너구리한테 받아 노가다를 진행하시면 그 주민은 이사 고민을 띄우지 않으니 다른 주민이 고민을 할 확률이 올라가겠죠? 그런데 생각보다 주민들이 이사 고민을 잘 하지 않더라고요. 평소에는 잘만 하더니 꼭 노가다만 시작하면 안 하네요. 저는 이사 고민 노가다를 진행하면서 여우리의 방송을 듣고 캠핑장에 손님이 왔다면 방문도 해줬는데요. 미쳤습니다. 비앙카라니. 성숙함 주민 위시 중 한 명이었던 친구라서 마티나 이오와 교체 가능하다면 바로 데려오기로 했습니다. 과연 누구일지. 오! 바로 마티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비앙카를 레모네이도로 데려오겠습니다.
그는 참 그러니 그들이 하고신지 그의 주만년도야 나와 그는 건 저그 스르스만 이로 하인 것이지.
그렇게 비앙카를 주민으로 받아주고 이오 이사 고민 노가다를 시작하려는데 마침 광장에 이오가 있어서 아까 하지 못했던 마지막 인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와, 이표가 그바로 가이보이데요. 감사합니다.
귀여웠던 이호도 잘가. 다음날 비앙카가 이사를 와서 방문해줬는데요. 비앙카 진짜 이쁘네요. 이럴 때가 아닙니다. 다시 정신 차리고 이사 고민 노가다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호의 이사 고민이 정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음날 다시 진행해줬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다음날 다시 진행하니 5번도 안 된 것 같은데 이호가 이사 고민을 띄웠습니다. 그렇게 저는 이호를 보내줬습니다. 이쁜 이호야, 잘 살아야 한다. 이호의 집터가 빈 집터가 된 것을 확인 후 아이돌 위시 찾기에 들어갔습니다. 동물의 숲에는 이런 말이 있죠. 위시와 비슷한 옷을 입고 마일섬에 가면 그 위시가 나올 확률이 높아진다는 동머니즘. 여러분들도 제 아이돌 위시가 누구인지 맞추시는 분께 저의 사랑을 드립니다. 저 주민 마을 노가다 하려고 마을 티켓 정말 열심히 모았거든요. 오늘 꼭 위시가 나오길 기도해주세요. 이제서야 본격적인 마을 노가다 시작입니다. 가보자구!
어머, 안녕하세요. 저는
벌써 10장을 썼는데 큰일이네요. 이제 더 빠르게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스피카는 못 참겠어요. 레몬에이도로 와라! 그렇게 저는 친절함 주민을 한 명 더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스피카 짱 이쁘다. 문제는 이사고민 노가다부터 다시 해야 한다는 겁니다. 누굴 보내야 할지 고민하다가 지킴이와 오리 포지션이 겹치는 먹보 성격의 리처드를 보내주기로 했습니다. 리처드의 이사 고민은 생각보다 빨리 찾았는데요. 제가 귀여워하던 친구라 보내기가 망설여지긴 했습니다. 잘 지내야 한다, 내 리차드. 리처드와도 눈물의 이별식을 하고 다시 마일섬으로 가보겠습니다. 빠르게 가보자구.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 동숲하면서 쭈니 처음 보는데요. 이렇게 귀여운 쭈니를 무인도에 놔두고 혼자 가버리면 벌받습니다. 레몬에이도로 가자, 쭈니야.
쭈니 도착! 아니, 쭈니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 이 새침한 눈꼬리, 오동통한 꼬리, 귀여운 볼터치까지. 다음날 예쁜 옷 입고 다시 방문해줬는데요. 우리 쭈니 인테리어 감각도 미쳤습니다. 쭈니야, 나랑 레모네이도에서 평생 살자. 쭈니와 인사를 마치고 소지품 정리하러 가고 있었는데 끔찍한 광경을 목격해 버렸습니다. 이게 뭐죠? 엔딩이 이렇게 끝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어쩌겠습니까? 다 제가 할 일인걸요. 꽃 정리하면서 마무리 지어보자면 마일 티켓이 10장밖에 남지 않아서 오늘 아이돌 위시는 데려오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레모네이도에 새로운 친구들이 많이 들어와서 뭔가 색다르고 행복하긴 합니다. 떠나간 주민 친구들을 생각하면 슬프긴 하지만 그만큼 새로 들어온 친구들에게 더 잘해줘야겠습니다. 제 위시 아이돌 주민 마일런은 마일 티켓이 준비되는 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꾹꾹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에 봐요!